자, 그럼 오 위?
자, 오 위는
네.
자, 원주 디비입니다. 예, 결국 허웅을 보내고 예, 두역기를 더 꺼서 두역귀, 두역귀입니다.
네. 네. 두엽기?
역귀, 역귀, 두경민, 두경민을 예, 두역귀, 예, 두역, 별명 두역귀입니다.
두, 두역규? 역귀. 아, 아, 네.
예, 두경민을 데리고 왔어요.
네. 네.
분명히 디비에서 좋지 않게 나갔을 거야. 근데, 근데 어쩔 수 없어요.
음, 나갈 때.
진짜 이, 이대로 갔다가 좆됩니다, 이상범.
네.
그래서 자존심을 싹 내려놓고 에프에이로 데리고 왔어요.
그죠. 네.
어쩔 수 없이 잘 데리고 왔다, 그래도.
네.
예, 두경민 잘 데리고 왔고, 그 다음에 필리핀에서 쓸 수 있는 또 카드를 데리고 왔어요. 알바노라고.
네.
예, 우리나라 선수로 치면 이억에서 삼억 정도 받을 수 있는 선수를 데리고 왔습니다.
네.
그래서 두경민, 알바노, 예, 그 다음에 뭐 삼 번 라인 좀 약하지만 뭐 최승욱, 박인웅, 뭐 그 다음에 윤호영, 뭐 이렇게 가는 라인업도 되고, 앞선에 박찬희 넣고 두경민 넣고 알바노로 가는 앞선도 되고, 많이 풍부해졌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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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거기에 또 강상재, 김종규 그대로 건재하고요.
네.
그리고 작년에는 뭐 프리먼, 녹스, 용병을 족같이 뽑았는데 올해 최고의 용병입니다.
네.
디비에 에르난데스라고, 아, 포워드형 계열인데 빅수비도 강하고 운동력도 진짜 좋습니다.
네. 오, 음,
거기에 이 순위의 프리먼이다.
네.
프리먼이 원래 일 순위 하위권 용병인데 이 순위 프리먼을 왔다.
네.
그러면 제가 봤을 때 용병 조합은 지금 국내 선수 중에 최고입니다.
최고다?
국내 팀 중에.
팀 중에, 네.
디비는 지금 이상범의 명장병 때문에 제가 오 위를 놓은 거지.
네.
차라리 저를 감독으로 놨으면, 네, 전 대권 도전할 수 있을 거라 봅니다.
<laughs> 그러면 대권 도전 가능? 어, 멤버 자체가 너무 좋은 거네요.
예. 물론 이제 전술이나 뭐 패턴 이런 거는 코치들이 다 알아서 잡아주고, 예, 그런 상황에서 제가 총 감독만 볼 수 있다라고 하면, 예, 제가 감히 이 등 안에 올릴 수 있습니다.
네. 음, 오, 그 정도로 멤버는 좋다.
진짜 자신 있습니다. 예, 예, 멤버는 좋다. 근데 감독이 명장병 걸린 이상범이다.
네. 음,
제가 우리 팀 감독님한테 그럽니다. 이상범 되면 안 된다.
아, 네.
예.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laughs> 네.
예. 명장병 이상범 때문에 디비는 감독 교체가 시급하다.
절실하다. 시급하다.
시급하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예, 있겠습니다.
약 사백 미터 앞 사십
네.
네.
킬로미터 신호 위반
그럼 이제
사 위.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사 위죠.
사 위는 케이지씨입니다. 케이지씨.
케이지씨.
예. 케이지씨가 좀 나이도, 뭐 오세근이 나이도 많이 먹고, 뭐 전성현이 이제 캐롯으로 가면서 팀이 약해지지 않았냐, 예, 이렇게 보는데, 제가 봤을 때는 만약에 박지훈과 변준형의 공존만 된다고 하면 문성곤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조은우도 있고, 뭐 이게 로, 양기종도 있고, 예, 로테이션 멤버가 아직도 풍부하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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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용병이 여기도 거의 상위권이다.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음,
스펠맨 멀로 그대로 지켰습니다.
네.
그대로 가면 용병이 뭐가 좋죠? 시행착오가 없습니다.
없다. 네.
예, 그리고 스펠맨은 쎄뻑 터지면 어느 정도죠?
그쵸.
못 말립니다.
미시, 미, 네.
못 말립니다, 진짜.
그쵸.
예. 그리고 오세근이 또 플레이오프 때 전세근 모드만 된다고 하면, 예.
음, 맞, 맞아요.
그러면 뭔가 upset으로, 삼 위 사이 하는 upset으로
네.
약 삼백 미터 앞 버스
뭐 우승까지 힘들겠지만 또 저번처럼
네.
전용차로 단속 구간입니다.
결승까지는 또 한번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 예, 이런 생각이 드는 케이지씨입니다.
어, 갈만하다. 네. 네.
예, 그리고 변준형, 박지훈이 어린 선수이기 때문에 step up이 충분히 됐을 거라고 보고, 오세근을 좀 시즌 때 좀 잘 관리를 해준다면, 예, 김상식 감독이 신인 감독이긴 하지만 충분히 일낼 수 있다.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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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저는 좀 그렇게 좀 표현을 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신인들은 다 쓰지 못할 애들 뽑았어요. 약간 인맥픽에 좀 가까운.
음, 아, <laughs> 네.
예, 제가 신인들이 평균 시간이 한 명이라도 오 분 이상 뛰면 삭발하겠습니다.
마음에 안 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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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삭발에 너무 막 거시네요.
아, 그럼 뭘 걸죠? 눈썹을 밀겠습니다.
눈썹도 왼쪽, 오른쪽 나눠서 거세요.
아니요.
네. 아니, 다른 것도 하나 걸고, 오른쪽 걸고, 그거는.
눈썹. 네, 눈썹을.
이제 왼, <laughs> 어, 케이지씨의 신인들이 뭐 한, 뭐 한 경기를 오 분 이상 뛰면, 아, 평균, 평균 오 분 이상 뛰면,
네. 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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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균. 예, 평균 오 분이나 뛴다면 그래도 조금 로테이션 쓴다는 소리잖아요.
음, 네.
한 아홉 번째 멤버로 쓴다는 소리잖아요.
네.
맞죠?
그, 그러면, 음, 그러면 비달킴 이제 눈썹 밀기로.
그것도 안 된다. 예. 밀게, 밀겠다. 예, 이렇게.
네. 아까는 그 삭발 하나 걸었고.
삭발. 예, 그렇죠.
네. <laughs> 몰라요.
삭발 뭐였죠, 제가?
<laughs> 또 기억이 안 나네요, 갑자기.
예, 누가 뭐, 뭐 있는데.
아, 잠깐만. 그거. 용병 안 바꾸면 삭발한다.
아, 용병 바꾸면 삭발.
네.
네, 맞습니다. 모비스.
네.
자, 삼 위.
삼 위.
네, 삼 위는 가스공사입니다.
가스공사.
예, 가스공사. 하, 저는 김승기 감독이 이대성의 농구를 진짜 싫어합니다.
네. 음,
무상으로 줬습니다.
음,
진짜 이대성 같은 선수. 이대성을 캐롯은 역겨워도 자기들이 조금 손해보더라도 뭐죠? 트레이드 카드로 좀 썼어야 되는데 무상으로 그냥 줬습니다.
네. 네. 그냥, 네.
그래서 가감히 두혁기를, 두경민을 자기 디비에 줘버렸습니다.
네. 보내고, 네.
예, 두경민이 안 될 놈인 게 뭐냐면 니콜슨이랑 싸운 새끼입니다.
네. 네. <laughs>
예, 곧 죽어도 지가 잘나야 돼.
음,
예, 그런 새끼. 이대성은
네.
오십 킬로미터
그 정도는 아니다.
네.
음.
단속 구간입니다.
지조가 있을 뿐이잖아요.
이기기 위한 농구가 조금 잘못됐을 뿐이지, 이기기 위해서 자존심도 충분히 굽힐 수 있는 선수고, 지금 누구보다 자기가 주인공으로서 우승은 목마를 수밖에 없다.
네. 네. 비는, 네. 네.
모비스에서 우승했지만 솔직히 버스 탔잖아요.
음,
예. 솔직히 버스 탔잖아요.
네, 버스를 탔다.
예. 저희가 옛날에 소포 상황 간 것처럼. 예, 옛날에.
네.
예.
그쵸.
예, 선출전.
네.
예, 버스 탄 것처럼. 예.
네.
근데 이번에는 좀 멤버십도 좋고 해볼, 해볼, 해보려고 할 거다.
네.
거기다 용병도 중상위권은 됩니다. 예, 인도에, 그 다음에 저기 그 할로웨이, 머피 할로웨이, 예, 그 이대성이랑 또 뛰었죠, 한 시즌을.
음, 아, 네. 네.
예, 그리고 근데 이제 좀 문제가 뭐냐면 약간의 수비형에 가까운 용병들을 뽑았다. 그러니까 예, 때려 넣을 수 있는 용병이 아니다.
둘, 둘 다. 네.
그렇다는 뜻은 뭐죠? 이대성의 평균 득점이 국내 선수에서 일 위 할 확률이 있다.
높다. 음,
그리고 모르겠어요. 컵 대회 봤을 때는 two-man game을, 미드레인지 게임을 간결하게 하더라고요.
네. 음, 좀 바뀌었다.
네, 그게 일시적일 건지.
네.
저도 와이프한테 잠깐 잘한다고 해서 와이프가, 네, 그게 에버리지는 아닙니다.
그쵸. 그 에버리지는 아니니까요.
그래서 다시 또 흑염룡이 나온다고 하면, 네, 유도훈이 씨발 가만히 있겠냐고요.
네. 아,
네. 바꿔서 쓸 수만 있다면 좋은 선수다.
네.
네, 저는 제가 만약에 코치라면 이대성이랑 계속 밥 먹고 커피 먹고 얘기할 것 같아요.
아, 이제 내면, 내면을, 아,
달래면서 제발 내 말 한 번만 들어줘. 올해만 부탁이야. 아니면 내 코치 연봉 반납할게.
뭐, 실제로 반납할 건 아니지만, 네.
어, 내 말 한 번만 들어. 네, 아니지만, 네, 내 말 한번 들어줘. 그럼 우리 우승할 수 있어.
음,
네, 정효근도 있고 이대헌도 있기 때문에 충분히 대권 도전 가능하다.
네. 가능하다? 네.
네, 왜냐면 이 위 팀, 일 위 팀이 어느 정도 약해진 건 사실입니다.
네.
네, 이렇게 좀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네. 그 다음에 그러면 이 위.
이 위는 케이티입니다. 케이티.
케이티.
케이티. 케이티는 허훈이 군대를 갔습니다.
네. 네.
역경 뭔지 아십니까?
뭐죠?
허훈이 일병입니다.
지금 벌써요?
네, 일병인데 컵대회 때 왁스를 바르고 나요.
어, 네. 어, 오호.
야, 이거는 좀 그, 아무리 뭐 부조리 이런 게 없다고 하지만 그거는 좀 상무에서 좀
아, 좀 그렇네요. 그쵸. 네.
약 오백 미터 앞 버스
말렸어야 되지 않나 싶어요.
음,
교무실로 왼쪽
예.
제재를 좀,
구간입니다.
제재를 좀, 예.
네.
까불까불 대고 좀 요즘 풀린 것까지 인정하겠는데 왁스를 바르고 딱 한다 그러면 상무에서 아무도 못 건든다.
네. 그것도, 음,
예. 아버지 바를 스스로 만들지 말아라. 본인이 잘하고 있는데.
음, 네.
예, 진짜.
<laughs> 또 마음, 마음에 또 안 다, 안 들어 하시, 네.
예, 마음에 안 들죠. 예, 사실. 예, 당장 그런 짓거리는 하지 말아라.
네. 음, 네.
예, 군인답게, 예, 군인 정신으로 자기가 상무로 혜택 받았으면, 예, 그렇게 했으면 좋겠.
그렇죠. 군인이니까요. 네.
아, 좀 세서 죄송합니다. 케이티 얘기를 하다 보니까.
네. 네.
케이티는 박, 수비형 가드 위주로 씁니다.
네.
박지원, 정성우가 주전이고요. 그 다음에 최성모를 올리면서, 예, 앞선도 탄탄하고요.
네.
거기다가, 아니, 뭘, 물론 좀 떨어진 건 사실이지만 나쁘진 않아요.
네. 네.
버틸만 해요. 거기다 김준환도 약간 힘들 것 같아요. 이제 드디어 허훈이 가면서, 예, 로테이션 쓰더라고요.
어, 약, 가면서 약간 쓸 수 있는 약간, 오,
살짝 오 분. 평균 시간 삼 분 오십 초, 사 분 보는데 그러면 나쁜 거 아니지 않습니까?
네. 네.
솔직히.
그러면 상무도 갈 수 있어요. 운 좋으면.
네,
거기다가 양홍석, 백업에 한희원, 빅맨을 step up한 지금 하윤기가
네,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냉, 냉정하게 지금 그 K, 그 국내 빅 맨 중에 일 위입니다.
네,
지금 현재.
네,
어, 하윤기, 거기에 뭐 김민우, 거기에 또 이두헌, 박준영, 네, 많습니다.
음, 네. 맞네요. 네,
거기 용병도 중상위권 뽑았습니다.
음,
수비는 좀 안 하지만 이순위 용병으로 야노시케를 뽑았고요. 예, 예, 잘하더라고요.
아, 네. 네, 공격력이 좋더라고요.
언더 공격이 좋죠.
네,
엔드, 에르난데스하고 좀 겹치는데 에르난데스가 피지컬이 더 좋아서 제가 에르난데스 위로 뒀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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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거기다 에르난데스 수비도 좋고, 근데 야노시케는 수비에 좀 이슈는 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 죄송합니다. 제가 공부를 많이 했는데 제가 메모장을 갖고 오지 않아서 케이티 일 순위 용병을 좀 찾아주세요.
네, 네,
그 선수가 수비형 용병입니다.
네.
예. 어, 은덕호였나?
어, 비슷한 이름이었던 것 같아요.
예. 예.
네,
은노예가 가스공사 용병이 같고 은덕호인 것 같은데 수비형 용병이고, 예, 거기, 거기, 예, 조합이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야노시케가 멋있는 게 보통 컵대회 뛰면 이제 감독이 뭐 사십 분 내내 뛰면 힘드니까 용병 지금 한 명 뛰거든요.
네, 네, 네,
좀 쉬어라.
네.
그랬는데 아닙니다, 감독님.
음, 열심히 한다고?
예, 아니, 아니, 저 풀로 뛰겠습니다.
아, 어,
저 이번 컵대회 우승하고 싶습니다. 이 마음을 피력해 주더라고요.
어, 열망이 있네요.
맞잖아요. 보통 용병 한 명 하면 오 분에서 칠 분 정도 쉬지 않습니까?
네, 네,
그죠? 그러면 이제 그거에 보통 이제 컵대회에서 용병 두 명 있는 팀 유리한 게 그 칠 분 동안 국내 선수로만 뛰어야 되기 때문에 거기서 까먹은 점수가 오 점에서 십 점 정도 까먹습니다.
네,
그래서 보통 박빙으로 가는 팀이 그렇게 해버리면 지는 경우가 많은데, 와, 야노시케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멋진 용병이었다.
네, 어, 네,
예. 그리고 공격력도 상당히 뛰어난 용병이었다.
네,
케이티 감이 기대되고 저는 케이티가 우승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 팬인 팀이 뭐 세 팀이나 되네요.
예. 아, 그렇죠. 저, 제가 막 확실한 팬이 있는 건 아니니까, 예, 좋아하는 팀, 스타일이 좋아하는 팀.
네, 그쵸. 네,
네, 케이티 이 위로 한번 나왔습니다.
네, 네.
자, 일 위.
일 위는,
일 위는 서울 에스케이입니다. 서울 에스케이.
네. 워낙 뭐, 짱짱해가지고,
네. 이번에 뭐, 컵대회 때 막 삼십 몇 점 차로 막 캐로한테 지고 하니까 우려를 많이 하지만, 누가 있죠?
네, 네.
에스케이.
누가 있죠?
우리 최, 최, 최!
아, <laughs>
최준용이 있습니다.
네.
최준용. 네.
뭔가 이- 그거 져서 더 도끼가 올랐을 것 같아요.
네, 최준용, 김선형.
네,
거기다 용병 지금, 어차피 우리나라는 뭐 포워드 용병보다 빅용병이지 않습니까?
네,
빅용병 최고인 짜밀 원희가 있어요. 짜밀 원희.
네,
원희, 원희. 예, 자밀 원희가 있습니다.
네.
근데 이제 좀, 좀 이슈는 뭐냐면 안영준이 군대를 갔다. 예, 근데 이제 상위권 팀들이 다 리스크가 지금 있습니다.
음, 네.
케이티, K, 예, 케이티도 리스크가 있고, 지금 케이지씨도 리스크가 있고, 가스공사만 리스크가 없지, 상위권에서 다 리스크가 있습니다.
하나씩 빠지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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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어차피 똑같다.
음,
그러니까 압도적인 우승은 못하겠지만 우승은 할 것 같다.
네. 할 것 같다.
예, 최, 뭐 최원혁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이현석은 갔지만, 그 다음에 그 누구죠?
네.
아, 갑자기 이런 생각 안 나네요. 수비수 오재현.
네.
네, 오재현도 step up을 한 것 같고, 네, 그리고 최부경 뭐 건재하고.
맞아요. 네.
근데 이제 좀 약점은 저는 좀 미안합니다. 리온 윌리엄스는 교체가 조금 시급할 수도 있어요.
음,
지금 최 꼴등 용병입니다.
쓸, 쓸모없다. 아, 꼴등?
네, 전체에서 꼴등 용병.
전체, 전체에서. 어,
지금 이 순위의 용병들의 레벨이 많이 올라왔어요.
네.
일 순위의 용병은 그대로인데, 그래서 지금 어떻게 됐냐면 상향 평준화 된 거 사실.
네.
왜냐면 일 순위하고 이 순위하고 용병 차이가 그렇게 뭐다?
네. 맞는다.
많이 나진 않는다.
네.
네, 좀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볼 때 아무래도 우승한 역사가 있기 때문에 윌리엄스를 함부로 커트하진 않겠지만, 그래도 이제 대권 도전을 위해서 에, 고려를 우리가 이제 오픈하지 말고, 또 이제 또 미국인들은 또 쿨합니다.
네. 네. 한번 이제 고려를 해보는 게. 네.
이거는 비즈니스다.
네.
예, 그리고 또 이해를 하더라고요. 또 미국 애들은.
오, 미국인이랑 친하신가 봐요.
아니, 그런 것보다 항상 그렇게 말을 해요.
네.
퇴출하는 용병의 인터뷰를 따면 이거는 비즈니스가 된다.
네.
괜찮다. 예, 이 팀이 꼭 잘 됐으면 좋겠다.
어, 네.
이런 식으로 많이 끝내더라고요. 왜냐면 또 타 팀에서 그럴 수 있습니다.
네.
예.
<laughs>
윌리엄스 퇴출되더라도 또 어떠한 용병이 또 부상당하거나 이러면 또 대체 용병 일 순위가 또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윌리엄스가 또 대체 용병으로 또 많이 들어왔었습니다.
그쵸. 네.
그리고 에스케이와 윌리엄스 가져간 용병은 그때는 코로나 때문에 용병 자체가 너무 시, 씨앗이가 말라가지고, 예, 그래가지고 검증이 안 된 용병을 뽑기는 너무 위험부담이 컸습니다.
음, 네.
그래서 이제 윌리엄스 데리고 온 거지.
네.
윌리, 우승을 하려면 윌리엄스의 교체는 조금 필요할 수도 있다.
필요하다. 네.
좀 이렇게 좀 정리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
네.
제가 물론 틀릴 수도 있습니다.
네.
예, 그러나 거의 맞을 거다.
아, <laughs> 근데 뭐, 비다이킴 틀리는 거 보려고 비다이킴 유튜브 보는 거니까요.
그렇죠. 그리고 신인왕은 좀 케이씨씨의 송동훈이 받을 확률이 높다.
네. 높다.
예, 왜냐면 일단 많이 뛴다.
<clears throat>
예, 그리고 눈여겨 보입니다. 번쩍이고 리딩도 잘 하더라고요.
음, 네.
근데 이제 수비에 좀 이슈가 있는 좀 선수고, 박인웅은 왜 지금 안 뛰는지 모르겠어요.
네.
뭔가 디비의 패턴을 익히지 않으면 이상곰이 안 쓰는 건지 그건지 모르겠지만, 박인웅과 송동훈은 이 파전이 되지 않을까.
음, 음, 네.
이두원도, 이두원도 별로였고, 예, 뭐 나머지 선수들도 그닥, 예, 뛰어나지 않았다.
신인왕은? 네. 네. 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자, 재밌게 보셨다면 조태꿀.